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이틀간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정말 금요일에는 펑펑 울었고요. 라이브가 아직 살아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제는 정신을 차리고 슬픔이 분노로 바뀌고요. 다시 이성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좀 공부를 빡세게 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포기는 안 합니다. 아무리 판결문을 다시 보고 다시 봐도 인정이 안 됩니다. 인정이 안 돼요. 뭐 제가 대형 유튜브도 아니고 영향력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닙니다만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인정을 못하겠습니다. 이해가 가면 인정을 할게요. 근데 이해가 안 갑니다. 많은 분들이 저랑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뭐 아직 낙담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현실이 아닌 것 같다, 눈물이 안 멈춘다, 뭐 이런 댓글들 많이 봤습니다. 제가 다 답변은 못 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어제 영상에 윤석열 대통령님께 보내는 편지 영상을 만들었는데 만들면서도 눈물이 또 계속 나더라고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 닿을 수 있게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탁 잘 안 드리는데 특히 그 영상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시간이 없습니다. 빠르게 방법을 찾아야 하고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라도 해결을 어쨌든 간에는 해나가야 합니다. 제가 지금 뭐 대선, 조기 대선 이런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을 겪었는데 지금 뭐 국민의힘 안철수, 오세훈, 뭐 유승민, 홍준표, 그리고 정말 언급하기 싫지만 한동훈, 그리고 뭐 이준석까지 대선 후보라고 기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이재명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윤통을 겪었는데 이들을 보고 어떻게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는 지금 말씀드리기 어렵다고 딱 말씀드리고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만약에 누구를 공개적으로 지지한다? 그런 메시지를 낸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저도 그 사람 지지하겠습니다. 그러나 시작은 지금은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제 양심이 안 됩니다. 네, 시작 전에 그냥 제 마음 솔직히 말씀드리고요. 비겁하게 뭐 바로 돌아서서 누구 지지하겠다 이런 말씀은 저는 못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 원래 계획은 윤석열 대통령님 기각이나 뭐 각하 나오면 그 날은 모르겠더라도 대형 피켓 들고 윤석열 대통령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켓 들고 대통령실 출근하실 때 환영 1인 피켓팅 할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뭐 상황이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뭐 대통령님 지나갈 때라도 뵙고 휴가 좀 가려고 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4개월 동안 정말 빡세게 달렸거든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습니다. 제가 여행을 좋아해서 4월에 좀 그래도 어디 좀 휴가로 <laughs> 다녀오려고 또 라이브에서도 많이 이야기했지만 혼자 좀 싸돌이 다니는 걸 좋아해서 해외 좀 다녀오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티켓 예약해놓은 거 다 취소했습니다. 좀 손해를 봤더라도 다 취소했고요. 제가 지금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다시 집중해야죠. 매우 엄중한 시기고 아무튼 마음 편하게 좀 갔다 오고 싶기는 합니다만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서론이 길었네요. 죄송합니다. 먼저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근황 한번 보겠습니다. 4월 4일 탄핵이 인용된 후 변호인단과 만찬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마 서초동 사저로 복귀하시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하고요. 거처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진짜 이 시대 상남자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게 있는데 여기 한 참석자가 인터뷰에서 밝혔나 봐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낙담하거나 망연자실한 모습은 전혀 아니었다. 새로운 인생을 또 시작하게 됐다라는 소회도 밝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진짜 새로운 인생은 또 무엇을 의미하신 걸까라는 것도 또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분이 대통령감이죠. 저 민주당의 누구랑 비교가 됩니까? 이런 분이 대통령인 나라였는데 참 죄송스럽고 또 감사한 마음도 많이 듭니다. 미안하고 고맙다 뭐 그런 표현은 이런 데다 쓰는 거지 어디 이상한 데다가 누가 써가지고, 그쵸? 그리고 또 어제는 나경원 의원이 직접 한남동 관저를 찾아가서 윤 대통령과 만남이 있었다고 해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직접 전화를 하셔서 방문을 했다고 하고, 나경원 의원이 관저로 방문을 했다고 하고, 어려운 시기에 역할을 많이 해줘서 고맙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건 뭐 언론에 나온 인터뷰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식적인 내용밖에는 나올 수 없지만 또 어떤 깊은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뭐 그것까지 여기서 추측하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있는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플러스 또 우리가 주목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도 옥중에 계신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의 편지입니다. 길지 않아서 좀 읽어드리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의 여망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큰 분노와 실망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Reset Korea, yoon again, 다시 대한민국, 다시 윤석열, 다시 대통령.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더욱 뭉쳐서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이 곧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법의 심판보다 더 강력한 국민의 심판이 남았습니다. 오직 앞만 보고 우리 후손들의 미래를 위해 더욱 힘차게 싸웁시다. 2025년 4월 4일 금요일 옥중에서 김용현 배상. 이렇게 옥중 편지를 쓰셨습니다. yoon again이라는 구호가 굉장히 제 이목을 집중시켰고요. 다시 대한민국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다시 윤석열, 그리고 다시 대통령. 이 말의 의미가 뭘지, 다시 대통령이라는 말이 굉장히 좀 의미심장하긴 합니다. yoon again. 저는 이번 국방부 장관님의 이 슬로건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인용으로 구심점을 잃고 있는 이 우파 진영에 다시 한번 활기를 찾을 수 있는 구호가 생겼다고 합니다. yoon again.
윤석열 대통령의 재출마라고도 여러분 제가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문장만 읽어도 사실 가슴이 떨리고요. 저도 당연히 100% 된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립니다. 여러분께 무조건 희망을 가져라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그런데 확실한 건 yoon again이라는 구호 안에는 단지 윤석열 대통령님이 재출마한다 뭐 그런 차원을 넘어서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키려고 했던 가치, 자유, 그리고 계엄을 통해 밝히려고 했던 어떤 선거에 대한 것들, 그런 것들이 모두 함축되는 아주 강력한 구호가 yoon agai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yoon again, 다시 윤석열 가능할까에 대해서 가능하다라는 의견도 있고 지금 갈라지는 쟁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현실적으로 봐야 한다. 그럼 무엇이 현실적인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희망회로 잘 못해요. 성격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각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먼저 법적인 해석입니다. 여러분 법은 다 찾아보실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변호사, 검사, 판사여야만 찾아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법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그런 전문가분들의 영역이지만 이게 국민적인 여론이 되어버린다면 이 법은 또 새롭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시고 어떤지 한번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헌법 제70조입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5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 우리나라는 단임제죠. 한 번만 대통령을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중임제입니다. 두 번 할 수 있어요. 당선이 되면요. 그런데 이 중임할 수 없다라는 표현을 임기를 채우지 못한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편의상 저희 쪽 우리 yoon again 쪽 해석에 일치하는 해석은 A 해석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느그법들, 이제 느그 헌법재판소식, 사진 확대하면 조작이라고 하고 그런 저쪽들의 해석은 앞으로 B 해석이라고 할게요. 그럼 A 해석 먼저 보겠습니다. 중임은요, 여러분, 중임. 이 헌법 70조에 나온 중임이라는 단어는 임기를 연속적으로 수행을 하는 거죠. 상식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임기를 마치지 못하는 경우는 재출마가 가능하다. 간단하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B 해석 보겠습니다. B. 저짝들은 뭐라고 할까요? 대통령직을 한 번 수행한 사람은 임기 완료로 친다. 그래서 중단 여부 상관없이 재출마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네, 딱 봐도 그렇게 보이고요. 근데 지금까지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님에 대한 물론 탄핵이 있었지만 그때랑 지금이 상황이 좀 많이 다른 게 바로 이제 yoon again이라는 슬로건이 나왔다는 거죠. 헌법 제70조에서 중임에 대한 명확한 정의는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해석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yoon again으로 뭉쳐서 진짜 국민적인 뭔가 일어나면 해석하기 나름인 게 되어버리는 게 여러분 법이에요. 네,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다음 두 번째, 공직선거법 제18조입니다. 여기는 피선거권 제한에 대한 내용인데요. 피선거권이 뭔지는 아시죠? 쉽게 말해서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권리죠. 선거를 받을 수 있는 권리고, 이게 제한받을 수 있는 경우가 나오는 게 이제 공직선거법입니다. 이것도 해석의 여지가 있기는 합니다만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 매우 깨끗하다고 보는 게 뭐 다른 건 없어요. 해당이 없는데 2호를 보시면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금고의 형을 선고를 받고 그 형의 그 집행이 종료되지 아니하거나 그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그러니까 다만 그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유예기간 중에 있는 사람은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형사처벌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탄핵은요, 형사처벌이 아닙니다. 완전 별개예요. 이건 행정적인 제가 정말 여러분 정말 파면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 않고요. 파면 단어만 봐도 진짜 역겨울 정도인데, 아무튼 파면으로는 피선거권이 제한되지는 않아요. 그런 조항은 없고, 그러나 탄핵 이후 형사재판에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이 된다 하면 해당 형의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될 때까지는 피선거권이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사재판도 중요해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만약 대선을 6월에 한다고 하면요. 그러니까 yoon again이 진짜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 안에 형사재판은 안 끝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무튼 여기 공직선거법도 중요하고, 헌법재판소법 제53조를 보더라도 1항에 탄핵심판 청구가 있는 경우에는 헌법재판소는 피청구인을 해당 공직에서 파면하는 결정을 선고한다. 그러니까 탄핵 결정은 해당 공직에서 파면인 거지 이게 형사처벌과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그래서 탄핵 결정만으로는 향후에 이제 공직선거 출마를 법적으로 제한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법 54조도 볼게요. 탄핵 결정의 효력에 대한 법률인데요. 이 항 보면 탄핵 결정에 의하여 파면이 된 사람은 결정 선고가 있은 날부터 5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공무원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파면이 되면 5년간 공무원이 될 수 없다. 딱 문장만 보면 이런 뜻인데 역시 여기도 A와 B의 해석이 다릅니다. 바로 여기서 말하는 공무원이라는 게 대통령도 공무원으로 치는 게 맞느냐라는 건데, 크게 보면요. 정말 크게 보면 대통령도 공무원은 맞습니다만 A, 우리 편의 주장 A편, 제 생각이기도 합니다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통령은요, 일반 공무원이 아닌 헌법기관의 최고 선출직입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되는 헌법기관이지 일반적인 의미의 공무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B, 저짝에서는 당연히 대통령도 공무원이고 파면되면 5년간 못 나오는 게 맞다 이렇게 말을 하겠죠. 네, 당연히 그럴 겁니다. 그렇다면 공무원의 정의를 또 찾아서 국가공무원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정말 복잡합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네, 좀 이해가 안 되시면 살짝 돌려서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국가공무원법 제33조를 보면요, 결격 사유가 있어요. 그 중에 7항을 보면 공무원의 결격 사유예요. 징계로 파면 처분을 받은 때부터 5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33조의 결격 사유나 국가공무원법 전반에는 이 규정은 임용직 공무원에게만 적용된다라거나 선출직 공무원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런 직접적인 명시는 없어요. 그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법체계 전체의 문맥상 그리고 해석상 또 국가공무원법이라는 이 법을 만들었던 입법 취지상 이게 임용직 공무원, 즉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임용 절차에 오르는 공직에 오르는 그런 공무원들을 상정하고 만든 법이에요. 그러니까 선거로 당선이 되는 선출직들은, 즉 대통령은 국가공무원법의 결격 사유 이런 거에 직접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대통령을 공무원법으로 다뤄야겠습니까? 헌법기관이나 선거 관련 법률로 다뤄야겠습니까? 상식적으로 후자죠. 상식적으로 헌법기관으로 다뤄야죠. 어떻게 국가공무원법 이런 법으로 다루겠습니까? 이게 상식인데 저들은 또 자기들 맘대로 주장을 하겠죠. 사진 확대하면 조작이 아니라고 하고 결정해버리는 게 지금의 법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볼 때는요, 법리적으로는 저는 yoon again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냥 제 생각이 아니라 법 전문가이신 변호사님들이나 그분들도 한번 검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능은 하나 쉬운 길은 아니다 라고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또 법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은 법이 이렇게 양측에 있고, 여러분 딱 법이 이렇게 있는데 왜 양측에서 싸웁니까? 해석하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측의 주장에 힘이 실리려면 이 yoon again 여기에 힘이 좀 실려야 됩니다. 가능하나 전제가 필요하다. 그것은 전 국민적인 여론의 형성이고 단결된 우파의 움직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법치가 지켜졌다면 여기까지 안 왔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도 이미 이전에 안타깝지만 이 나라의 법치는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더욱더 지금은 우리가 결집할 때예요. 여러분 하루 이틀 슬퍼하셨을 겁니다. 마음껏 슬퍼하셨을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안 슬픈 게 이상하죠. 그러나 그렇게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또 나아가야 하고 새로운 방향을 또 수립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너무 미약해요. 저는 힘이 없고, 그러나 우리가 결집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립니다.
저는 김용현 장관님의 옥중 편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편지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yoon again에 대한 내용 오늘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해가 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안 되시면 또 돌려보시고 해서 여러분 최대한 이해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장애물이 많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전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장애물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법리를 가지고 다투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 좀 빨리 단축할 수 있을까? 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을 장애물이라고 왜 표현했냐면 지금 벌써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되자마자 벌써 나서서 막 사퇴하는 사람들 나오고 대선 준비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국민이 장애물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laughs> 아니, 국민이 아니고 국힘이. 네, 국힘도 하나의 문제점이라면 문제점이고 지금 걸림돌이라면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yoon again에 대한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국힘은 저는 기대 안 합니다. 기대 절대 안 하고요. 세 번째는 분열하는 우파의 움직임 또는 너무나 낙담해 있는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제가 구독자가 많이 빠졌어요. 단지 제 채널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우파 채널의 구독자가 빠졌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포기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고요. 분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네, 전제는요, 우리가 뭉쳐야 되고 더 결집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윤 어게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간단하게만 이렇게 말할게요. 무슨 말씀인지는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요, 민주당입니다. 당연히 민주당. 저쪽에서 법 해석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더 우리가 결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건 여기까지 말할게요. 그리고 선관위입니다. 선관위에서 후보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법 다툼을 가지고 선관위에서 후보 등록을 해줄까라는 것도 의문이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결집해야 된다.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laughs> 똑같은 말이고 우리가 뭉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모든 것의 전제가 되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의지가 있다면 뭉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고요. 지금 뭐 바로 이렇게 대국민 담화나 이런 거든 하시지는 않을지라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나와주시고 직접 보여주시면 다시 뭉칠 겁니다. 우파는 그럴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윤 어게인에 대한 내용과 그 전제, 장애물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시작 부분 말씀드린 스탠스랑 똑같이 갑니다. 저는 꾸준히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지하신 그런 자유의 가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전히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겁니다. 그거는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인생의 모토이고 인생의 신념입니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는요, 배추 썰 때나 하는 거고요. 자유는 포기나 뭐 그런 선택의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유를 어떻게 포기하겠습니까? 인간으로서. 그렇죠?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집합시다. 힘냅시다. 그리고 네, 개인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멤버십 가입을 제가 많이 말씀은 안 드렸는데 최근에는 좀 홍보를 합니다. 왜냐면 제가 구독자 대비 멤버십 수가 굉장히 낮아요. 그동안 홍보를 많이 안 해서. 그래서 보통 1% 정도 되는데 저는 0.2% 정도 돼요. 구독자 대비 1% 정도가 되는데 저는 0.2%만 회원이에요. 네, 여러분 멤버십도 가입 좀 가능하신 분들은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른쪽 하단 계좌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분들 덕분에 채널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oon again입니다. 감사합니다.